이제 신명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모세의 인도로 애굽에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죠. 광야를 지나가면서 모세가 아닌 하나님이 하심을 그들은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 마디의 말씀, 십 계명을 전하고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법규를 말씀합니다. 다음 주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이제 언약, 계약을 맺는 이야기가 다음 주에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그 중에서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 그 법규에 관련된 말씀 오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이제 우리가 하고 넘어가야 될 건 십계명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그죠? 그 이후에 나오는 게 법규거든요. 그래서 십계명 먼저 암송해 보겠습니다. 일 계명이 너는 나 외에 다른, 이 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너의 하나님 안식일을 기억하여, 오 계명, 육 계명, 칠 계명, 팔 계명, 구 계명, 십 계명. 예수님은 이 열 마디의 말씀을 두 계명으로 압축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부터 사십 절이죠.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우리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십계명과 예수님의 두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십계명이니까 열이고 예수님의 계명은 둘이니까 열두 계명, 이거는 아니죠. 열 계명을 합친 것이 두 계명이고, 두 계명을 합치면 뭐가 되겠어요? 아닙니다. 사랑하라. 그죠? 사랑하라. 이렇게 가면은 딱 한 계명이 되겠죠? 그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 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계약 위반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다윗 이야기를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만드신 울타리, 이 십계명의 법을 세 가지나 어겼어요. 울타리 밖으로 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도와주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미워서 도와주신 것도 도와주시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가 되겠어요? 그 법이 지켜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도와주지 않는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계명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이제 법규입니다. 이십일 장 일 절로부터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내가 히브리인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엿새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일 절, 일 절이 그렇게 되어 있지요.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그러니까 십계명은 뭐예요? 헌법이라고 하면 이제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법규에 해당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먼저 우리 한번 생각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성문법이라는 거예요. 성, 최초의 성문법은 함무라비 법전이지만 거의 고대 사회는 불문법이었습니다. 천육백육십일 년에 루이 십사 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짐이 곧 국가다. 들어봤어요. 국사 시간에, 사회 시간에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천육백 년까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천육백 년까지 거의 모든 국가가 왕이 통치하는 국가였지 그 성문법, 법에 의해서 통치되는 나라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제헌절을 하고선 법치국가가 됐어요. 우리나라 제헌절은 언제예요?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문법이 비씨 천오백 년 전에 세워진, 예, 우리는 천구백사십팔 년에서야 성문법을 갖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비씨 천오백 년 전에 이미 성문법을 하나님께서는 만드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문법을 이렇게 만들고 법치국가, 하나님의 나라는 법이 통치하는 법치국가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고대의 모든 국가들은 왕이 통치하는 왕권이 있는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법이 통치하는 법치 국가를 만드시기를 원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네가 히브리의 종을 사면 그는 엿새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다. 고대 사회에는 노예와 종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전쟁 노예가 많았습니다. 미국 흑인 노예는 언제 또 해방돼요? 천팔백육십삼 년 해방됩니다. 그러면 최근 일이에요. 최근까지도 노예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우리나라도 종의 시대가 있었어요. 종, 종문화가 있었어요. 언제까지 있었어요? 그것도 우리, 우리는 천구백 년까지 <laughs> 있었어요. 최근까지도 이러한 종문화가 우리 사회에 지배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종이 있었겠죠. 근데 칠 년의 해가 되면 자유인이 되도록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치, 통치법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유라는 거예요. 자유. 부디하, 부득이하게 종이 되더라도 칠 년이 되면 자유를 주라는 거예요. 자유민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법 중에서 중요한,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뭐냐? 법치국가와 자유를 하나님께서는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이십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괴롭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이념 중에서 중요한 것은 이렇듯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자유를 주듯이 나는 너희에게 자유로운 백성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종들도 칠 년이 되면 자유인이 되고요. 또 약자들도 있잖아요. 과부나 고아나 장애인들도 대접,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신다 하는 것이 하나님이 통, 하나님 나라에서 원하는 그 통치 이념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을 만들어서 쉬는 날, 자유의 날을 만들기를 원했지만 이 학자들이 도리어 사람을 구속하는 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다시 말씀하시죠. 나는 안식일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참된 의미, 자유, 행복을 찾는 날로 회복되기를 원한다라고 예수님께서 십계명에 대한 재해석을 해주시는 것을 지난 시간 말씀으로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십삼 장까지 법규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이 살인하지 말라, 이건 몇 계명이죠? 살인하지 말라 몇 계명? 육 계명입니다. 그죠? 살인하는 자는 어떻게 하라고요? 네. 계명으로 십 계명 안에 딱 육 계명으로 반드시 죽이라고 어, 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의가 아닌 경우가 있잖아요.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게 아니잖아요. 실수로도 사람을 죽일 수가 있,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이제 법규에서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법규로 말씀을 하는 거죠. 고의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이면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도피성으로 피하도록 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도피성에 관련된 또 이제 내규가 있겠죠? 어, 우리로 얘기하면 조례에 해당되겠죠? 그 내용은 어디에 있어요? 그거는 민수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현대 개념으로 하면은 딱딱 이해가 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십계명, 법규, 조례 이거를 다 같은 한, 하나로 봤어요. 우리 같이 이렇게 계층별로 본 게 아니라 똑같은 위치에다 놓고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살다 보면 살인은 아니지만 폭행이나 상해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손에는 손, 발은 발로 보복하라. 그죠? 이 정도는 되어야지 좀 덜 억울합니다. 어떻게 싸웠는데 내가 눈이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러잖아요. 네. 상대방은 그렇게 하라는 거야. 그래야 내가 덜 억울하지. 그럴, 너무 억울하잖아. 어, 사람에게 눈이 뽑혀버린다. 속상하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눈을 빼버려라. 이렇게 해서 억울함을 지 않도록 살게 하는 보복법이 그때 당시에 도덕법이었다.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장으로 갑니다. 이십이 장 일 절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를 갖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 것이니라. 십계명 중 팔 계명이 뭐죠?
도둑질하지 마라. 그럼 도둑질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몇, 몇 배로 배상하라? 네 배로 배상하라. 그런데 특별히 소를 도둑질한 놈은 몇 배로 갚아라? 네. 이거는 특수절도예요. 특수절도. <laughs> 절도 중에 이건 특수절도라고요. 시골에 가면 다른 거를 훔치면 절도죄예요. 근데 인삼을 훔치면 특수절도예요. 바로 구속이에요. 왜냐하면 인삼은 육 년근이기 때문에 육 년 농사예요. 비싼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특수절도에 들어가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소도 귀한 거예요. 이거는 특수절도야. 그래서 네 배가 아니라 다섯 배로 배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 한 마리를 훔쳤어요. 그럼 오직하면 훔쳤겠어요. 그러면 이제 몇 배를 갚아야 돼요? 다섯 배예요. 현실적으로 계산해봐요. 소 한 마리가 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몇, 얼마를 갚아야 되는 거예요? 오천만 원. 없으니까 도적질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오천만 원을 갚아야. 하루에 일당으로 계산하면 몇 년, 몇, 얼마 정도 돼요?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일 년은 넘겠죠? 그러면 그때 은행이 없잖아요. 어디서 대출받을 것도 없잖아요. 내 돈도 없잖아요. 그럼 이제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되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셈이 빠른 게 그거예요. 이렇게 계산해야 되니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딱 룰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돼서 너는 이거를 갚을 능력이 안 되면 이 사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한 마리를 훔친 게 아니야. 열 마리를 훔쳤어. 소도둑놈이. <laughs> 그래, 열 마리를 훔치면, 어, 오십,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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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배를, 아, 네, 다섯 배를 갚아야 되겠, 오십 마리를 갚아야 돼요. 그러면 얼마, 얼마, 돈이 얼마가 돼야 돼 있어요? 네, 평생 해야 되잖아요. 평생 종살이 해야 돼요. 그런데 몇 년으로 제한한 거예요? 예. 그 죄가 크나, 그 죄가 크나 그 자유를 침해하면 안 된다. 몇 년까지? 최대가 칠 년이라는 거예요. 계산이 딱딱 나오죠? 하나님의 성문법은 그냥 막연한 법이 아니에요. 계산이 딱 정해져 있는 법을 하나님께서 만들고 이것대로 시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가봅니다. 도덕에 관한 법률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깨워 동침하였으면 납폐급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다. 네, 처녀를 갖다가 그랬으면 어떻게 해요? 아내로 삼아야죠. 현대사회는 이해하기 곤란하겠지만 고대사회에서는 여자는 재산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좀 비슷했어요. 뭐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결혼하면요, 남자 쪽에서 뭐 보내느냐 하면 여자 쪽에 뭐 보내요? 함 보내거든요. 함 속에 뭐 들어있어요?
그 폐물 들어가는 거예요. 그 폐물이 뭐예요? 고맙습니다. 어, 며느리 주셔서 어, 보상하는 거예요. 그게. 그게 폐물이에요. 그것이 이제 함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바뀌어온 거죠. 우리나라도 역시 이러한 여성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은 다 있었다. 고대에서만이 아니라 그런 것들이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면서 뭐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도덕을 지켜야 된다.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도덕을 지켜야 되는 거고요. 도덕 위에 믿음을 쌓아가야 된다. 신앙생활 믿음을 너무 강조한다고 해서 도덕을 갖다가 무시해버리면 안 된다. 도리어 사람들이 손가락질해요. 손가락질. 저 사람은 왜 저런데? 이해가 안 되네. 이제 이렇게 도리어 비난을 받는단 말이에요. 도덕을 지켜야 되고 그 후에 믿음 있는 행위를 해야만, 아, 저 사람은 참 훌륭한 신앙인이야 라는 칭찬을 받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참 이, 이러한 이웃사랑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제 구약에 나오는 이런, 이런 이웃사랑에 대해서 예수님은 무엇라 말씀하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삼십팔 절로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로부터 사십팔 절 말씀 교독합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셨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십일 장에서는 우리가 들은 말씀은 도덕법에 보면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런 보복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야 도덕도 줄고요. 피해를 당한 사람도 덜 억울하죠. 덜 억울하죠. 보복을 좀 했으니까 조금 덜 억울하게 될 겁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뉴스, 새로운 소식을 지금, 어, 이건 이제 옛날 얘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뉴스, 천국의 뉴스를 아홉 시 뉴스처럼 담화문을 예수님이 발표하는 내용이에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십계명을 지키는 게 쉽겠어요? 예수님이 주신 이 계명을 지키는 게 쉽겠어요? 네? 십계명이 훨씬 쉽겠죠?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오해를 많이 해요. 십계명이 어렵고 예수님의 계명이 쉬울 거로 생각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십계명이 훨씬 쉬운 거예요. 예수님이 주신 것이 훨씬 어렵고 힘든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 원수 사랑이 됩니까? 원수 사랑 돼요? 아, 우리 원수를 사랑했던 분 중에 우리 손양원 목사님 예를 하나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네, 손양원 목사님이 이제 자기 아들을 죽인 공산당들을 갖다가 자기 양아들을 삼아서 처형을 면케해요. 그래서 사형을 안 당한다고요. 그 모습을 누가 보고 있었느냐면 어, 누나가 봤어요. 어, 손양원 목사님의 딸이 그걸 본 거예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용서가, 아버지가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근데 그 아버지마저 또 어, 총살 당합니다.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힘든 어, 시간들을 보내게 되고 이후에 나이가 들어서 철이 들어서 아버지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아, 우리 아버지야말로 진짜 훌륭하신 분이구나. 아, 정말 하나님이야말로 정말 위대하신 분이구나. 노년에 그는 그렇게 아버지에 대해서 평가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되는 거는 아니에요. 원수 사랑이 지금 우리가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것을 향하여 계속 추구해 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신앙은 한 방이 아닙니다.
신앙은 한 걸음 한 걸음입니다. 그래서 원수 사랑까지 가는 그 온전하심, 하나님의 온전하심까지 이루어가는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거쳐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동교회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원수까지 가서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들어와서요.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룩, 구별되는 거잖아요. 뭘로 구별이 됐느냐? 할례 받은 것으로. 그죠? 할례를 받아서 다른 민족과 딱 구별이 되죠? 또 뭘로 구별이 돼요? 그 사람들 이웃사랑 실천했어요. 근데 누구에게만 이웃사랑을 해요? 유대인끼리만 사, 사랑을 해요. 이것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웃사랑이에요. 그 범위가 딱 유대인으로 한정돼요. 그리고 할례 받은 것, 요것으로 그 사람들은 구별된 사람, 거룩한 사람으로 여겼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해요? 그 틀을 깨버리셨어요. 누구까지? 원수까지 너 사랑을 범위를 넓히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삶을 내가 실천을 하고 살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하고 나하고 예수 믿는 사람하고 어떻게 되겠어요? 딱 구분되겠죠? 누가 봐도 구분되는 거예요, 이제는. 할례로 또 내지는 자기들끼리 사랑하는 그것으로 구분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사람들이 봐도 아, 저 사람은 참 대단한 사람이야. 저렇게 이웃을 사랑하고 살아 라고 남들까지도 이야기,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가보면 지도자를 세울 때, 집사를 세울 때 누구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교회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 집사가 아니라 어디부터? 예, 세상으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을 교회의 지도자로 세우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 초대교회에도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예, 이웃 사랑하는 거 힘들 것이고요. 원수 사랑하는 것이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한 발씩 한 발씩 성화의 과정을 거쳐가면서 여러분이 끝내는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원수까지 사랑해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저분은 참 훌륭한 신앙인이야 라고 칭찬 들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적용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함께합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삼 절 말씀을 보여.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이스라엘 백성들로 다시 되돌아가 봅니다. 광야를 거치면서 하나님의 놀라움을 그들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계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지켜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맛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체험했기 때문에, 그리고 계약을 했고, 그래서 그들은 그 계명을 지켜가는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금까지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제 우리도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우리는 계약을 사인을 했습니다. 그 계약은 오늘 시영 전도자 세례를 받을 텐데 내가 물어볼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약하라고 그랬어요. 서약하는 거예요. 계약을 맺는 거예요. 서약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네, 혼인 서약하잖아요. 침례식에도 서약이에요. 예수님하고 서약을 맺는 거예요. 나 앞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 라는 서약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서약을 했어요. 세례 다 받았잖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화의 거쳐, 과정을 거쳐가면서 여러분들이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온전해지는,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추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살아 살아 주 말씀 따라 사랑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기쁨 기쁨 주 말씀 따라 기뻐해 넘쳐나는 마음으로 기뻐해. 평화 평화 주 말씀 따라 평안해 서로 이해하는 마음 평안해.
예수 예수 성경 말씀은 예수 사랑으로 주 섬겨내 주 예수.
주 예수.